드시모네4500 30포 개별인정형 장건강 프로바이오틱스 약국정식 제품은 상품평에서는 구매자 만족도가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상품 정보에 따르면 성인 남녀 모두 사용 가능한 스틱 타입의 제품으로 30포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할인율이 높은 상품으로 현재 16만 8천원에 판매 중입니다. 상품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고 싶으시면 상품 리뷰를 확인하거나 영상 더보기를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로켓프레시의 드시모네 프라임 60p 상품은 소비기한이 2026년 6월 26일 이후이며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 종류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총 중량은 150g이며 보장균수는 51억 이상이라는 점이 특징입니다. 상품은 냉장 보관이 권장되며 상품평이 338개나 달렸으며 고객들의 만족도가 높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현재 20% 할인된 가격은 96,600원입니다. 좋은 제품을 소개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자세한 상품 리뷰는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드시모네 키즈 스텝1 딸기향 3박스는 구매자들의 만족도가 높은 제품으로 완벽한 기능을 갖췄다고 합니다. 상품평이 아직 없지만 리뷰를 확인하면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가격은 15만 1970원으로 3위 제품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정보가 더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봐 주세요.